이 부분은 형사처벌도 가능하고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다만 오늘은 가수 홍진영 씨의 표절 논란을 알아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저작권법 위반은 아닌지, 형사처벌을 받진 않는지, 그리고 두 번째, 반납을 하겠다고 하는데 반납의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홍진영 씨는 이에 대해서 그 당시에는 관례였다, 많이 인용하는 것이 논문 통과의 조건이었다 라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고, 하나는 표절이 아니고 인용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작권법은 과거에도 있었고 홍진영 씨가 논문을 통과하던 당시에도 있었기 때문에 관례였다라는 것은 양형 창작 사유밖에 되지 않고 위법한 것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또한 표절이 아니고 인용이 되려면 구체적으로 해당 문구가 나오는 부분에서 이 문구가 누구의 것을 인용한 것이다 라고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그러나 통으로 가장 뒷부분에 참고자료로서만 밝혀놨다면 인용을 제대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표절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인용을 적시에 제대로 하지 않았다면 저작권법 위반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형사처벌도 가능하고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다만 영리 목적 혹은 상습성이 없다면은 해당 논문을 표절했다, 즉 피해를 본 사람이 직접 고소를 해야 되는 친고죄이기 때문에 제삼자가 고발을 할 수는 없습니다. 민사소송 역시 해당 논문을 그 인용 혹은 표절, 표절하여서 경제적으로 이득을 본 분이 있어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요. 따라서 저작권법 위반이 되었더라도 이로 인해서 홍진영 씨가 직접 무언가 처벌을 받으려면 표절당한 논문의 저자들이 나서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홍진영 씨가 사과를 하고 석박사 논문을 반납하겠다라고 하였는데, 고등교육법에 따르면 본인이 본인의 논문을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즉, 논문 승인을 받았던 해당 위원회에 취소 요청을 하고 취소 결정을 받아야 합니다. 추가로 이런 품위를 떨어뜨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납을 하겠다는 취지의 인터뷰가 진짜라면 추가적인 실제 절차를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